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플라, 정말 오랜만에 플레이하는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 아, 제가 음, 음, 음. 어, 사성이 안 나와서 별로. 세 명밖에 안 나왔네. 아, 한 명은 뭐 얻은 거니까. 한 명이래. 음. 한 님은. 그거 아시죠? 하얀 고양이 한 몇 달 전에 도티와 잠들이랑 잠들님이랑 함께하는 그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걸 다 깼습니다. 지금은 없지만. 와, 한정 캐릭터가 있는데요. 저는 어차피 뽑았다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매일 뽑아봤자 룸밖에 안 나와서. 음. 왜 룸만 나오는 거야? 음. 너무 슬프다요. 여기랑 두 개가 클리어했네. 언제 클리어했지? 음, 나도 모르게 쥐도 새도 클리어했네. 냠. 루비 냠. 냠. 소울도 많이 없고. 제가 얼, 제가 그때 처음으로 찍었을 때보다 더 강해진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렉 걸려. 옛날처럼 렉이 심하구나. 아니야, 좀 풀렸어 이제. 옛날엔 어 아니네. 어, 풀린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이건 뭔 일이지? 아, 오늘은 제가 파티 플레이 해볼 건데요. 어차피 파티 플레이 해봤자 백 레벨짜리들이 많이 오셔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데요. 저도 못, 못, 저 깨긴 했는데 제가 죽어서 깬 적은 있어요. 도티다. 도리, 도티 돌았어요. 무기도 진 레전더리 샌드로바크스 왜 진 레전더리지 왠지 중이병 같은 <clears throat> 사성들 많아요. 다 뽑았어요. 여기도 있어요. 이게 세 명은 뽑았어요. 그때. 몇 개, 여기 일단 다섯 개 다 해서 열다섯 개에서 네 개 더하면 어 열다섯 개, 열아홉 개. 한 개 모으면 아, 열, 아, 근데 안 나와. 안 나오니까 못하는 거지. 어. 우리 도티 캐릭터 정말 약해요. 제발 진짜 사성 이제 나와라. 아니, 이게 심야 그거 해도 노란색이 처음에 나왔을 때도 안 좋았었는데.
노란색, 파란색 해야 좋은 건가? 아닌가? 아, 몰라. 어차피 파란색부터 노란색까지 많이. 어, 렉 걸렸어. 오, 야, 멍충아, 멍충인 별로구리. 빨리 움직여. 그렇게 늘어서 어떻게 가? 됐지. 어, 뭐야. 나 좀 이상한 거 봤는데. 어. 리더 스킬은 스토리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어, 나 확인 안 했는데. 아, 당연히, 어, 그러니까. 아, 이제 내일, 지금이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인데요. 마지막 기념 영상입니다. 어, 이제 사 학년인데! 아, 수학 어려워. 성야의 기적. 예쁜데? 어, 이것부터 클리어해보자. 선물 퀘스트래. 크리스마스 게맛살. 욕 아니에요. 이건 욕 아니에요. 그, 꽃게, 꽃게 맛살. 메리 크리스마스. 어, 나 왜 캐릭터로 갔니? 어, 렉 걸려. 여러분, 우리 한번 주문을 외워봐서 캐릭터 뽑는 데로 이동해볼까요? 하나, 둘, 셋. 어, 근데 뭘로 하지? 음. 아, 그냥 해. 주문을 까먹었어. 어, 내 저녁 주문 있었는데. 어, 기억이 안 나. 아, 제가 지금 영상 찍는 건 누워서 영상 찍고 있는데 제가, 어, 발, 발, 발목을 꺾였어. 붕대 감아, 어. 붕대 감아서 오늘 풀었는데 발가락이 아파서 못 일어나요. 아팠잖아, 아파. 제발. 어, 뭐야 이거. 로비냠. 게맛살과 함께 스토리다. 오늘은 게맛살, 음, 저거 크리스마스 저거 이벤트 써야 돼. 나 아무나 뽑고 싶다. 여자, 아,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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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스케줄 못 찍어. 제발. 나 안 본다. 뭐나지?
ルーントレインの素晴らしさをお教えしますね。
어! 드디어 나왔다! 철철레어 나왔다! 와, 리더 스킬 보소. 철도를 사랑하는 소녀 드래곤 안 아니. 어, 나왔어, 나왔어. 나 그때 이거 레인이나 제가 천사 뽑고 싶어. 뽑은 거 정말 감사하다, 감사. 얘, 얘 같은데 아니지. 어, 올 것 같아. 어, 오랜만에 나왔어.
執行いたします。
뭐지? 처용용 안드레이드. 안드로, 안드로이드. 와, 나 얘 뽑고 싶었었는데. 빅토르. 짱 멋져, 저거.
着地。
자꾸지? 햇병아리 댄서. 루네타. 루네타. 루, 루네타, 루네타. 아조트. 발음이 안 돼. 어, 왜 없지? 아, 뭐야. 아, 그때 옛날 철도 그거 했을 때 나왔던 거구나. 와, 이건 쩐다, 진짜. 역시 스타의 운을 믿었다. 역시 스타의 운은 쩐다. 처음 캐릭터도 사성 나왔는데, 와, 쩐다. 예, 나에게도 신이 오셨다. 이제 이십 개 모았어. 아, 목표 도달. 아, 야, 왜 안 넘겨줘? 야, 넘겨줘! 어딨다. 아, 근데 오성이 있어. 우드세이버. 와, 예쁘다. 다음에 얘도 레벨업 시켜야 돼. 어렵고.
ルーントレインの素晴らしさをお教えしますね。
와, 예뻐. 짱 예뻐. 근데 얘, 얘 무기 안 나올 것 같아. 나 무기 있나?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보지. 없군요. 네. 무기 사러 가죠. 와, 씨. 진짜. 어, 욕 나올 뻔한 건 아닌데. 응? 얘 뭐냐? 아, 이거? 그거. 아, 내 거인 줄. 이거 철도지. 이게 철도. 오케이. 야. 나 왜 사성무기가. 아, 왜. 아, 왜. 음, 야, 누가 좀 희생 좀 해줘. 응. 잘못 들은 건가? 미쳤나봐. 어휴, 뽑았다.
오늘도 오늘도 우리 보스님께서 보스님과 대결해야지. 한 두세, 한 한두 판만 할 테니까. 어, 야, 신의 운이 쩐다. 에휴, 초밥이는, 초밥님은 깝도 안 됐겠다. 응. 나 여기서 그냥 죽었다. 찌발렸다. 근데 여기는 그냥 찌발릴 것 같아. 파멸급이야. 제가 파멸급 어, 하지 말라는 경고를 해드리겠습니다. 별이 보라색 있잖아요. 그 레, 캐릭터 등급 보라색 별 한 개, 그 사람들도 못 깨요. 왜냐면 한 대 맞으면 죽어. 십삼 번도 마찬가지야. 십 번을 깨야 돼. 그래서 십 번이 제일 쉬워요. 상급이야. 잘 봐요. 일단 다른 건 쉬워요. 그래서 여기 보면 초록색으로 돼 있는 건 깬 거예요. 십삼은 깼죠? 제가 어제 깼어요. 절급 깼고 절대로 못 깬 거. 진짜 어려워요. 이거 깨지 마세요. 이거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하시면 좀 위험하실 것 같아서 이거 해야지. 아, 나 죽어. 캐릭터 모으고 와야지. 하지 말 거야. 나나 하지 말아라.
나랑 크로스하자.
두 명이라도 충분합니다. 죽음? 죽음이 나를 맞이하니? 진짜 그런 것 같은데. 어! 전투화면으로 고! 어, 뭐지? 주문이 외워졌네. 어, 얘 전투하는데도 렉 걸릴 것 같아. 아, 렉 안 걸린다. 얘 하나가 아닙니다. 여러 명 나옵니다. 어. 님이, 아이, 야, 이 따스, 어, 나왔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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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는 뒤에서 공격해야지. 와, 저 사기야, 사기. 아, 수고염 제가 깨고요. 아, 싫어!
거미 뽑기 싫어. 되게 좋아해. 난 네 되게 아니야. 아, 이제 진해 나온다. 없겠네. 안갸르님 이건 너무 아닌가요? 나 못하고 했는데. 어, 나는 그냥 보조, 보조형인가? 어머나. 어, 십사, 십사 초. 와, S, S, 와, 이건 쩐다. 쩐다요. 팔로우 해봤자, 어, 팔로우 됐다. 여기서 영상 맞춰야지. 너무 사기급. 저거, 저거 사기급. 저거, 저 캐, 나 저, 아까 저 용용님과 어쨌든 저님 캐 갖고 싶다. 짱 멋져, 저 캐. 마무리 짓죠? 아야, 빨리. 어휴. 어, 미션 받고. 어, 이거 뭐야? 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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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사성도 없고. 네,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 다음 새해를 맞이하여 오랜만에 찍은 하얀 고양이였는데요. 정말 팔백급이 맞네요. 정말 빨리 끝났어요. 저 진짜 운났다 운났다 진짜. 와, 사성 오늘 처음 났다. 그래, 뽑기 할 때는 영상을 찍고 뽑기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한 번씩 한 번씩 모두 다 꾹꾹 눌러주세요. 제가 지금 구독이 일곱 명인데 제발 삼십 명 됩시다. 여러분 그러면 스타는 어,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발 아픈데. 네, 영, 마법학교 영상은 아마도 내일 올라갈 수도 있고 다음 주에 올라갈 수 있으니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그러면 스타는 여기까지. 그럼 빠빵!